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AI 반도체 다음으로 이 기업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도주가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에이아이와 반도체 시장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언제까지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시장을 주도할 산업을 미리 준비를 해야겠죠. 그리고 그 다음 산업에 대한 수혜 종목까지 여러분들께서 미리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AI 반도체 다음으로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슈퍼사이클을 올 수 있는 산업과 그 산업에 대한 수혜 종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랭킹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따로 준비한 이천이십삼 년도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미래 산업에 대한 총정리 리포트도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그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이번에 애플이 헤드셋을 다음 주에 공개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애플이 엠알 헤드셋을 매주 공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네 달이가 아니라 이제 이번 달이죠. 오일 캘리포니아주 쿠퍼티노에서 연례 개발자 회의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삼을 개최를 합니다. 거기에 이번에 애플의 엠알 헤드셋이 나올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각에서는 안 나올 수도 있다, 혹은 별로 안 좋을 수도 있다. 월가의 반응이 상당히 안 좋죠. 근데 애플워치 이후에 약 십 년 만에 내놓는 제품입니다. 애초에 제대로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은 애플이 연기를 하면 연기를 했지 안 내진 않을 거거든요. 이 상황을 내놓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에는 애플이 만약에 엠알 헤드셋을 내놓는다고 하면은 그것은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킬 거다라는 관점에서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고요. 이것은 또 하나의 애플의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애플카를 만들려고 하는 이유도 새로운 성장 동력이 지금 막혔기 때문이죠. 휴대폰, 스마트폰 사업만으로 더 이상의 성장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만큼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있는데 이 엠알 헤드셋이 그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받고 있습니다. 월가에서 부정적인 관점을 갖는 것도 이해는 갑니다. 여러 기업이 이미 뛰어들었지만 어려움을 겪고 있고 가상현실 시장이 성숙하지 않은 만큼 반응이 시들할 것으로 전망된다. 이 뛰어든 여러 기업이 그냥 일반 중소기업들이 아니라 뭐 메타나 이런 내노란 기업들이 다 뛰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무조건 왜 이렇게 부정적이냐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애플의 헤드셋은 도대체 뭐가 다르냐? 일단 첫 번째, 킬러 앱을 준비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제품 공급의 주력이 되는 애플리케이션을 애플에서 따로 만들어서 이 엠알 헤드셋을 판매하면서 거기에 맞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두 번째, 기존 제품의 이용 방법을 각각 기능적으로 조금씩 개선한 제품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현실적으로 이 킬러 앱보다는 기존 제품의 이용 방법이나 이 개선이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뭐 이 음향이라든지 시각적 효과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선됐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세 번째로 애플이 자체적으로 많은 콘텐츠를 제작하지 않고 애플과 협력하는 제삼의 개발사들이 앱과 기능을 개발해서 헤드셋에 추가할 가능성, 즉 애플은 그냥 그 자체만으로 이 브랜드 가치를 유지하고 제삼자, 제삼의 개발사들이 기술을 개발해서 애플의 헤드셋에다가 그 기능을 탑재할 가능성까지 총 세 가지에 대한 가능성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 밖에도 사실 경쟁 제품과의 차별점이라고 하는데 사실 애플이라는 제품만으로도 시장에서 엄청난 경쟁력이 있습니다. 워낙 애플은 충성 고객이 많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경쟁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에 애플의 엠알 헤드셋 반응에 따라서 에이아이 열풍이 또 다른 산업으로 수급이 넘어갈 수 있는 하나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그 산업이 넘어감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군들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근데 이 엠알 헤드셋이 어떻게 생겼냐? 사실 이거를 정확하게 지금 사진이 공개되진 않았으니까요. 엠알 헤드셋에 대한 렌더링입니다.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어팟 맥스나 이런 걸, 이런 것과 핸드폰들을 감안해서 이제 나와 있는 이미지인데, 일단 이것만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운 제조 난이도를 유지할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매체인 디인포메이션은 여러 개의 애플 엠알 헤드셋 렌더링을 접한 후에 이 제품이 전례 없는 제품 난이도를 자랑할 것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이게 애플의 엠알 헤드셋은 파격적인 곡선형 디자인에 얇은 두께 그리고 초경량 무게가 특징으로 보이고요. 아이폰보다 약간 두껍게 보일 예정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애플에 대한 디자인을 만드는데 제조 난이도가 높다는 건 뭐예요? 판매 단가가 높게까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거기에 더해서 헤드셋에 장착되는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가 워낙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압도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지 않으면은 이 제조 난이도가 높아서 비싼 가격과 오엘이디에 대한 가격으로 인해서 이 높은 가격을 만족할 수가 없다는 거겠죠. 근데 그 높은 가격을 불구하고 사람들이 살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하고 내놓는 거기 때문에 아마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출시되지 않을까 현재 시장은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 디스플레이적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주목을 하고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이랑 티비 판매량이 하락이 되면서 침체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 디스플레이 시장이 애플로 인해서 본격적인 빅사이클이 시작되지 않을까 시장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스마트폰과 티비 판매가 왜 줄었냐? 경기 침체 여파로 인해서 스마트폰과 티비 수요가 두 개가 동시에 급감합니다. 올해 일 분기 오엘이디에 대한 출하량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나 급감을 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업계 관계자는 스마트폰은 아이폰과 갤럭시 등 고가 프리미엄 라인, 뭐 아이폰은 워낙 고가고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Z 플립이나 플립포나 폴더폰이나 이런 프리미엄 핸드폰, 프리미엄 라인들이 선방을 하고 있지만 티비 시장 같은 경우에는 크게 위축됐다라고 말을 했고요. 일 분기 오엘이디에 대한 출하량 중에서 팔십사 퍼센트가 스마트폰용으로 현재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이 출하량이 많이 떨어졌는데 이 출하량을 높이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 대한 판매량이 올라가면은 출하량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면 되고요. 일 분기와 이 분기가 비수기인 디스플레이 업계의 본격 성장이 삼 분기부터 시작되면서 관련 기업들의 고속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일 분기와 이 분기가 비수기고 삼 분기부터 본격적인 성장이 나오냐? 우리가 최신 핸드폰들 다 언제 나와요? 삼 분기, 사 분기 때 나오죠. 실제로 이번에 삼성전자가 폴더블폰 경쟁이 뜨거워짐에 따라서 신형 폴더블폰 언팩 행사를 당초보다 앞당겨서 진행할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 폴드 파이브와 플립 파이브 언팩 행사를 칠월 이십육일 날 진행 예정인데 원래 이게 팔월 중순이었죠. 팔월 중순이었는데 이걸 땡겼습니다. 언팩은 원래 미국의 뉴욕이나 샌프란시스코 등에서 해왔지만 이번에 사상 처음으로 국내 행사를 고려하고 있고요. 그 위치는 서울 아니면은 부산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합니다. 이것만으로 국내에서도 엄청난 이슈가 될 수 있고요. 이게 칠월 달에 언팩 행사를 하고 팔월 출시 예정인 삼성의 Z 플립 파이브가 디자인 커버도 일 점 팔 배 커지고 배터리도 늘어나면서 워낙 이 폴더블 폰에 대한 인기가 높았는데 대량 판매가 기대가 됩니다. 계속적으로 개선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최신 폰에 대해서, 최신 스마트폰에 대해서 니즈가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삼성전자가 도대체 왜 이렇게 언팩 행사를 삼 주나 땡겼냐? 바로 폴더블 폰 경쟁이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구글, 모토로라를 포함해서 주요 스마트폰 업체들이 경쟁적으로 폴더블 폰을 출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토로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먼저 내고 한국에는 삼 분기에 공식 출시할 계획인데 사실 크게 경쟁 상대라고 보진 않죠. 이게 처음에 폴더블 폰이 나왔을 때 그 여러 가지에 대한 문제를 전부 다 대응할 수가 없거든요. 즉 아직까지는 이 경쟁 상대로 보진 않는다. 두 번째, 구글의 첫 번째 폴더블 폰 픽셀 폴드가 유월 이십칠일 정식 출시가 됩니다. 이번 달에 출시가 되죠. 물론 이 픽셀 폴드도 시장에서 경쟁력이 강하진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휴대폰 판매량이 가장 많은 게 삼성전자와 애플인데 그 밖의 기업들이 삼성전자의 강점인 폴더블 폰에 뛰어든다고 해서 삼성전자의 점유율을 뺏어오는 건 쉽진 않겠죠. 그렇지만 이 유월 이십칠일 날 출시한다는 일정을 갖고 있고요. 특히나 이 폴더블 폰, 픽셀 폴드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과 가격 속에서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디자인도 별로고 가격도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를 받았지만 소프트웨어나 카메라 그리고 전체적인 사양은 매력적이다라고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자, 이것처럼 삼성뿐만 아니라 뭐 모토로라, 구글까지 핸드폰을 하반기에 출시를 엄청나게 하고 있고요. 가장 큰 애플도 마찬가지로 핸드폰에 올해 아이폰 십오 올레드의 시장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삼성이 팔월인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구월 출시 예정입니다. 아이폰 십오 시리즈와 관련된 유출 정보는 전문 미디어들에 의해서 거의 매일같이 쏟아지면서 관심을 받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아이폰이 이 팬덤들이 가장 바래왔던 유에스비-C 타입의 충전 포트로 도입한 이 모델 아이폰 십오 출시가 이번에 진행이 됩니다. 결국에는 이 OLED 산업 자체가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을 중심으로 같이 성장해 왔는데 올해 삼 분기부터 삼성, 구글, 모토로라, 애플까지 스마트폰에 대한 출시가 연달아 나오면서 지속적인 실적이 올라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신규 스마트폰 출시뿐만 아니라 출하량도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본다고 하더라도 OLED 시장이 왜 이렇게 커지는지 다들 아시겠죠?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판매량이 늘어나면은 오엘이디에 대한 출하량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까지는 오엘이디만 보면 됐는데 이젠 아닙니다. 삼성과 엘지가 현재 오엘이디를 앞세워서 수익성 강화를 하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도 내년부터는 오엘이디 아이패드 출시가 진행이 되고요. 아이티 오엘이디 시장이 함께 시장 성장을 주도할 전망입니다. 즉 지금까지는 스마트폰과 티비 쪽에다가 많이 이 오엘이디 시장이 접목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아이패드와 같은 태블릿 피씨, 그 다음 어디로 갈까요? 이천이십사 년도 오엘이디 아이패드가 갔으면 그 다음은 이천이십칠 년도 오엘이디 맥북 출시까지가 예상이 됩니다. 즉 아이티의 오엘이디 침투율이 계속적으로 증가하면서 관련주들이 실적이 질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성장 사이클로 재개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즉 올해만 한다고 하더라도 MR헤드셋 공개하면서 여기 안에 오엘이디 들어가죠. 신규 스마트폰이 계속적으로 나오죠. 모토로라, 삼성, 구글, 엘, 애플 스마트폰이 계속 출시하면서 실적이 올라갑니다. 거기다가 내년에는 오엘이디 아이패드, 그렇게 시장의 빅사이클, 슈퍼사이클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요. 즉 지금 당장 잠깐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적인 실적이 더해지면서 꾸준한 우상향이 나올 수 있는 산업이 바로 오엘이디 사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제네시스에 삼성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이 되면서 자동차 동맹이 형성이 됐죠. 현대를 대표하는 차량에다가 삼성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는 건 처음이고요. 기존에도 적용된 적이 있는데 아이오닉 파이브의 사이드미러 모니터용으로 삼성의 오엘이디가 적용이 됐었습니다. 자, 근데 사실 그 카메라 이 사이드미러가 옵션이었죠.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안 한다는 거죠. 결국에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대시보드에 있는 메인 디스플레이에 오엘이디가 들어가는 게 중요한데 이번에는 메인 디스플레이에 삼성의 오엘이디가 적용될 예정이고요. 최근에 자동차 판매량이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는 현대차, 특히 현대차가 올해는 세계 삼 위를 했는데 뭐 이천이십칠 년도쯤 되면은 자동차 전체 판매량 일 위를 할 수 있다. 그런 현대차와 동맹을 삼성이 맺으면서 오엘이디에 대한 수요가 꾸준한 고객사를 확보한 만큼 앞으로의 성장을 현재 시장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본다고 하더라도 현재 이 오엘이디 시장에 대한 중요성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이번에 이재용 회장이 이 디스플레이 전문가이면서 어떠한 행보를 내렸죠. 바로 스마트폰 분야에 주로 활용되던 OLED 사용처가 엑스알 기기, 이번에 애플의 엠알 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 디스플레이 등으로 확대가 되면서 슈퍼사이클을 현재 삼성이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회장, 이, 이재용 회장이 과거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엘시디의 등기이사로 지내면서 삼성 내에서도 가장 오래 OLED 기술을 주목해온 인간 주, 인물 중에 한 명이 바로 이재용 회장이죠. 심지어 최근에 미국의 OLED 업체 이매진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이 회장이 최종 의사결정을 내린 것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을부터 시작해서 엘지, 그 다음에 현재 시장의 흐름 속에서 지속적인 이슈가 가능하죠. 당장 다음에 이 엠알 헤드셋, 그 다음에 핸드폰, 그 다음에 OLED 아이패드, 지속적인 이슈와 실적은 꾸준한 성장, 그리고 계속되는 산업의 성장으로 인한 슈퍼사이클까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수혜주들 여러분들 당연히 주목하실 필요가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께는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서 지금 당장 대장주가 될 수 있는 딱 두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부터 그 두 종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엘엑스세미콘입니다. 엘엑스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삼성 덕에 재고 부담을 던다. 이번에 삼성으로 인해서 재고를 상당히 많이 털어냈죠. 얘네가 무슨 사업을 하냐? 티비, 모니터, 태블릿 피씨, 스마트폰 등의 디스플레이 화면을 구동을 위한 핵심적인 반도체 디디아이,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 이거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글로벌 시장에서는 삼 위고요. 고부가가치 OLED 티비에서는 압도적 글로벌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런 가전제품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차량용 반도체 사업에도 속도를 내면서 디스플레이랑 차량용 반도체 산업이 같이 성장하는 산업 속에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장이 자동차 시장에 같이 팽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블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사줘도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덕산 네오룩스입니다. 얘네는 덕산하이메탈로부터 인적 분할한 기업으로 OLED 유기물 재료와 반도체 공정용 화학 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OLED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를 생산하는 세계 선두 기업입니다. 얘네가 누구한테 이걸 납품하냐? 바로 삼성 디스플레이에 OLED 소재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애플의 OLED 패널을 삼성 디스플레이가 수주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OLED 아이패드가 양산된다고 했을 때 덕산 네오룩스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기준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집중하셔서 덕산 네오룩스와 엘엑스세미콘을 미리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에이아이 시장과 그 산업 속에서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 말씀드렸는데, 이 밖에도 이천이십삼 년도 시장주도 미래산업에 대한 총정리 리포트, 아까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시청자한테 준다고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질 수 있냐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해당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 누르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뭐 전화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번호를 전혀 적지 않습니다. 즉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개인정보가 유출될 걱정 전혀 없고요. 그냥 들어오셔서 이용만 하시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컨텐츠가 나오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고요. 두 번째 공지사항으로 있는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섹터 총정리라고 적혀있는 공지사항을 클릭해 주시면은 스크롤 내리셨을 때 김용민 대표가 직접 만든 이천이십삼 년도 시장주도 미래산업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 후에 이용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김용민 대표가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해드리는 급등 추천주, 매일매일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오늘 시장의 핵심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들을 업로드해드리는 장전급등 뉴스, 매일매일 나오는 시장의 강한 이슈의 종목군들, 급등주들이 왜 올랐는지 분석해서 업로드해드리는 급등주 분석까지 여기에 있는 모든 컨텐츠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평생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꼭 시간 내셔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이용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